경조사가 많잖아요, 나는.
그렇지.
그렇지.
예.
얼마에?
그건 사람마다 좀 다르긴 한데.
그러니까 보통 만약에 그럼 최하가 얼마야?
그렇지. 최하가 얼마냐면은 너처럼 3만 원.
어쩔 수 없이 있다 보니 최하가 얼마야?
형 누가 제일 많이 났어요? 형 연예인 중에 누가 제일 많이 났어요?
연예인 중에?
네.
내가 축의금 명단에 있는데 한번 볼까?
와, 진짜로요?
얼마 냈는지?
그거 명단 있어야 돼. 안 그러면 왜냐면 나중에 다 내야 되잖아.
나중에 낼 때도 제일 많이 낸 사람이
누구야? 누구야? 누구예요?
의외로 탁재훈.
오!
진짜?
야.
재훈이 형 큰 금액을 양쪽에 했어.
와, 재훈이 형.
재훈이 형이
이야. 아, 근데 올해는 왜 이렇게 결혼을 많이 해?
2025년 결혼 동호회 하나 만들어야겠다.
이름으로.
종국이 형 그러면 형 축의금 얼마 할 거예요?
또 못 가져온 게 얼마나
2006년에 종국이 형이 그때 얼마 했는지.
와, 재밌다.
그래서 그때 인플레이션 다 감안해서
나도 한번 보겠습니다. 나도 한번 볼게요. 받은 만큼 돌려준다.
와, 종국이 1, 2, 3.
어?
어?
공동 4등이야. 공동 4위야.
와.
망했다, 야.
20년 전에 4위야.
그러면 지금도 4위 정도는 내줘야겠네요.
와.
그렇지. 그러니까 내가 그날 거기 앉아서 다 세봐야지.
어.
받은 거 <laughs> 다 세봐서 그 4등이 얼마 냈는지를 봐서 거기에 맞게 내야지.
나중에 딱 맞게 보고 맞게. 아,
아.
나는 적당히.
여기 있다, 있다, 여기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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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많이, 많이 줬어요. 많이 줬어요. 형도 많이 줬어요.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요 짝, 오, 오. 솔찬히 하셨네.
왜냐면 알고 있었거든요. 받을 거.
아, 김종국 알고 있었네.
그렇지.
김종국 알고 있었네.
형도 알고 100%야.